지금 사용하고 계신 로봇 청소기 그냥 전원만 꽂고 바로 돌리고 계시나요? 처음 설치할 때 세 가지만 제대로 하면 에러도 줄고 청소도 훨씬 똑똑하게 합니다. 첫 번째, 도킹 스테이션 자리부터 제대로 잡아야 합니다. 도킹은 벽에서 살짝 띄워주고 앞쪽으로는 로봇이 직진해서 나올 수 있게 1m 이상, 양 옆으로도 여유 공간을 두는 게 좋아요. 소파 옆 틈이나 바로 앞이 막힌 구석 자리에 두면 복귀도 자주 실패하고 매핑도 꼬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전원은 가능하면 단독 콘센트에 꽂아주세요. 멀티탭에 TV, 공기청정기, 게임기까지 잔뜩 꽂아놓은 상태에서 로봇 청소기까지 같이 쓰면 전압이 떨어지거나 과부하로 충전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도킹은 항상 전기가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자리에 두는 게 포인트. 세 번째, 첫 매핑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매핑이란 로봇 청소기가 우리 집 맵을 파악하는 것을 뜻하는데 처음 한 번은 전체 청소가 아닌 매핑 전용 주행이라고 생각하고 돌려주세요. 집안의 문들을 최대한 다 열어놓고 선 정리는 대충 해둔 상태에서 사람이 따라다니지 말고 그냥 한 바퀴 돌게 둡니다. 이때 만들어진 맵이 앞으로의 청소 기준이 되어 우리 집 청소 효율을 결정한다는 사실. 첫 매핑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. 혹시 아직도 로봇 청소기 없는 분들이 있나요? 그렇담 당장 전자랜드로 달려가세요. 국내외 수십 개 브랜드의 로봇 청소기를 온라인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답니다. 어서 가까운 전자랜드로.